얘네 호 있으면 나올 수도 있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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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바로 붙지 마요. 이 새끼들 준비했고 준비 안 됐어요. 우리 푸드만 먹을게요. 온다 온다.
응.
괜찮아요 여러분. 카운터 안 치고요. 문만 또 드릴게요. 문만 또 드려요.
졸졸 따라다녀 어떡해.
또 드려요 그냥 여러분 붙어서.
피리 부는 사나이처럼 내겐 없었던 맘 오늘은 좀 바쁜
자, engage 안 쓸 거예요. 안에 천천히 병사만 잡아요 여러분. 천천히 병사만 잡아요. 또 shallow 같은 거 조심하셔야 돼요 탱커들.
헐.
뭔데 이거 뭐에 죽었어?
지옥불.
아니 뭐해 앞에 씨발. 아니 왜 나가 있어요 케이팝님 뭐해? 아 하. 이거 옷 시켜요 님들. 아 씨. 나와서 나와봐요 나와봐요.
73 가보신데?
다시 오세요. 무슨 가보시라고요?
73, 73이 위에 미네랄 있어 그냥 들어있는데.
요거 요거 요거.
뭐 이게 왜 저러고 들어가?
도요 도요 그냥 도요. 도요 도요. 니 문 앞으로 카운터 5 4 3 2 1.
인신지옥불. 실진이요.
위에 살려요 healer들. 위에 살려요. 테라스 위에 살려요. East 방향. Shallow 디펜 ready해요.
우리 사우스에 미네르바 있어 계속 보여요. 레벨 있어요 얘네?
텔레베스 비트 내렸어요. 한 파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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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조심해. 조심. 디펜스 앞에 알겠으니까 디펜스 해요.
미네르바 X 비트 내렸어요.
Demon 켰다, demon 켰다, demon 켰다.
계단 위로 올라가요. 계단 위로 올라가요.
미네르바 들어왔다.
계단 위로 올라가요. 알겠으니까 계단 위로 올라가요. 괜찮아요. 생경이 없으면 빼요 앞에서. 어.
인신지옥불 쪽문에 있다. 디펜탱 한 명이라 서포트 한 명 봐주세요.
계단 쪽에 침땅 촘촘하게 가나봐요.
조심하세요. 그 쪽문 있는 분들.
이스로 나온다?
뭐 나온다.
네, 마운트 오픈했어요.
니네 지금 다같이 깊게 5 4 천천히 3 2 1 지금. 오케이 빼서 안정화요.
은신치폴 은신했어요.
썼어요 썼어 벌써 썼어요. 몇 명이 은신지옥골이에요?
안 썼어, 안 썼어, 안 썼어.
아니
두 명이 두 명.
이제 인지했어.
heal 받아요 heal 받아요. 아이고야 씨발. 내려와요. 계단 내려와서 S. 또 온다.
들어와요 지금.
또 디펜스 ready해요. 여러분 이번에 문 쪽으로 뛰어봐요. 문 쪽으로 깊게 가자. 한 번만 깊게 가요. 문 쪽으로 5, 쪽문 쪽으로 4, 쪽문 쪽으로 3, 쪽문 쪽으로 2, 쪽문 쪽으로 1 지금.
나이스 좋아요. 안장부터 할게요. 안장부터예요. 안장부터. 안장부터라고 여러분. 안장부터. 저 뭐하노?
뭐야 이거?
저 병신 새끼 죽어라 너는 그냥. 문 나가서 얕게 지금 박을 준비하세요. 문에 붙어봐요. 문에 붙어서 S로 얕게 5 4 3 2 1. 병신 새끼들 같은 각을 때리네. 잉테카이. 오케이.
우리 데몬 많이 빠졌다.
이 새끼들 저거들 뛰어갖고 저거들 뛰.
공합 10,
서로 모른 표현인데 쟤는.
공합 5, 7.
다시 스몬 입구로 앞으로 얕게 5 4 3 2 1 얕게 얕게. 나오지 말고 빨리 도망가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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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얀스컴 얀스컴. 어? 문 앞에 그 왜? 여러분 다음번에 한번 버텨보자. 알겠죠? 이스트에서 밤 조심해요. 나가지 말고요. 문에 붙어있는 탱크만 때릴 거예요. 알겠죠? 기다려요. 얀스 what the fuck. 문 앞에 있는 탱커에 얕게 5 4 3 2 1. 아니 이 새끼들 병신들인가? 진짜?
성문 80%,
님들 일로 와보실. 빼요 빼요 빼요.
엔지 온다. 오케이. 나이스 베리.
님들 일로 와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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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님들 막루 올라가서요. 오른쪽 S로 오버덜 칠 거예요. 알겠죠? 와요. 전부 다 5 달려요. 4 3 2 1. 빼요 빼요.
성문 43%,
네.
30%,
네. 여러분 엉덩이 N으로 돌리고요. 이 새끼들 구조상 절대로 뚫고 올 수 없어요. 엉덩이 N으로 가요. 엉덩이 N으로 가요. 엉덩이 N으로 가요.
성문 10%.
네, 엉덩이 N으로 가요. 턴 안 쓸 거예요, 여러분. 탱커 생경 있는 탱커만 앞에 있고요. 나머지 다 빼요. 턴 안 쓴다고 말했어요, 내가. 알겠죠? 참아요. 빨려 나가는 거 조심. 상대편 저스티스 순간이동 신발이에요. 얀스컴, 얀스컴, 세이브.
상상님 지금 fake 한번 넣어볼래? 얕게 inside 포카에. 안 써? 이거를? 와, 잘하네. 지금 입구 쪽으로 지금 얕게 5 4 진짜로 3 2 1. 빼요 빼요 빼요. 이 새끼 쭉 가지 님들. 뭐가 왔다 님들. 잠깐만, 스카우트 한 명만 가요. 다 나가지 말고 스카웃만 가요. 이문 들어오세요. 빼요 빼요 빼요. 님들 문 눌러서 나와서요. 1문 쪽으로 바로 준비해요. 문 눌러서 나와요. 문 눌러서 나와요. 오른쪽 벽으로 얕게 5 4 저건 engage 3 2 1. Defense together인데 이거? 빼요 빼요 빼요. 박았어요. 빼요. 돌아가요. 천천히 하시죠. 이 서포트 존나 안 이래 진짜 지금 딜러랑. 방금 이거 뒤졌으면 무슨 욕을 먹으려고. 얀스 go deep. 얀스 go deep. 여러분 east east 계단 위로 5 4 3 2 1. 오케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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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여러분 이번에요 potion 먹으면서요 오른쪽 SE로 deep 벽에 딱 붙어있는 거에 박을 거야. 알겠죠? 기다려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문 몇 프로인지 말해주세요.
서그 은신밤이 쳤어요.
65%, 60%,
얀스 얀스 fake engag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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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지금 문 앞으로 진짜로 박자 그냥. 5 4 3 2 1. 다시 come back. 이거 우리 합이 너무 안 맞는다. 문 몇 프로예요?
35%,
네 여러분 빼요 빼요. West 빼요 west 빼요 west 빼요. 들어가지 말고요.
25%,
들어가지 말고요. 여러분 다시 문 앞으로 다 같이 박을게요. 알겠죠? 문 나가지 말고 5 4 3 2 계단 쪽으로 계단 쪽으로 계단 쪽으로.
15%,
야, 저게 안 죽어? 빼요 빼요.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우리 shallow 박히는 거 보면 딜러들 바로 뛰어나올 준비해요. 알겠죠?
10%, 3%,
네. 오케이, 로날드 nice. 한번 나와요. 로날드님 그냥 나오셔도 돼요. Shallow 칠 거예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Everyone shallow. 5 4 3 2 1. Nice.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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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Shallow defend ready.
애들인가?
로날도님 생명이 써야 돼요. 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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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빼. 로날도님 생명이 써야 돼요. 지금 바뀐다. 뛰어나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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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나와, 뛰어나와.
뭐 5초.
Go deep, go deep, go deep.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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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Everyone deep. 5 4 3 2 1. On the choke, on the choke, on the choke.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Inside quick center, inside quick center, inside quick center, inside quick center. Pop potion ready, pop potion ready, pop potion ready, pop potion ready. Now, now, now. 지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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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Engage, engage.
Pop potion, pop potion, pop potion. 오케이, push, push, push. Everyone push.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와, 5초.
Inside 5 4 3 2. Inside, inside, inside.
더군다나.
나 인벤 full이에요, 여러분.
없어요.